자, 여러분들 지금 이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여러분들. 허리, 아이고 우리 곧 이사 가요. 허리. 지금 여러분들 보이다시피 이제 방송 장비만 넣었는데도 지금 한 박스가 꽉 찼어. 거기다가 지금 아직 다 안 꺼냈는데 지금 책상 분리도 하고 컴퓨터도 다 닦아서 갖다 놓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이거 보세요. 제가 다 정리했는데 아직 버릴 게 많아가지고 누워서 방송이나 보는 게 낙이지 않나 싶습니다. 안 그러니 포리? 응? 포리야, 안 그래? 응. 다음에는 이사한 집에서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이사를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사를 오게 돼가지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는데 오늘 한번 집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일단은 거실인데 제가 이렇게 TV 다이랑 TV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거 조금 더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일단은 그렇고, 자, 이거는 신발장인데 신발이 총 딱 3개 있네. 아, 이거까지 4개. 4개밖에 없는데 신발장 더럽게 크고요. <laughs> 자, 이렇게 쭉 보면은 거실, 이제 저기 주방인데 이건 아직 제가 버리지 못한 쓰레기들 있고, 주방이 그나마 전보다 되게 넓어요. 되게 넓어가지고 좋습니다. 수납 공간도 되게 넓고, 다 들어가. 진짜 다 들어가. 냉장고 있는데 냉장고 뭐 제가 뭐 먹는 게 없어가지고 물하고 뭐 김치 조금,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냉동실도 아무것도 없고요. 야, 거의 새 거야, 새 거. 이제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뭐 똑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넓게, 그 전보다 되게 넓어요. 이거 뭐야, 거울도 크고 되게 넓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건 뭐 그만. 아, 그리고 요거 제가 또 이거 왜 샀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불 끄고 이걸 스위치를 키면 참, 여러분들 무드 있게 딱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분위기 너무 좋아요. 근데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저기 뭐야, 베란다인데 베란다는 너무 뭐 볼 거 없으니까 넘어가고, 끄고, 자, 안방인데 안방이 아직 침대가 안 왔습니다. 아직 침대가 안 와가지고 지금 이불하고 뭐 이런 자잘구레한 <coughs> 옷방인데, 포리야, 인사 한번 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하자. 포리. 포리 앉아. 포리. 무시하네요. 포리야, 거기 아무것도 없어. 뭐 이렇게 아직까지 침대가 안 왔기 때문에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고, 저 이제 방송하는 방으로 가면은, 자, 일단 크로마키가 있고요. 이거 전에 쓰던 책상인데 이거 그냥 밥상으로 쓰려고 지금 냅두고 있습니다. 이거 밥상으로 쓰려고 냅두고 있고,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써야 되는데 이거 나중에 거치대 한번 사가지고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젖혀놓으면은 일단은 모니터 2대에 스피커, 그리고 키보드, 이번에 산 조명까지 이렇게 거기다 옆에 플스랑 액박 있고요. 이거는 이제 방송용 그 게임용 마이크, 게임할 때 쓰는 마이크고, 이게 이제 그 송출용 마이크. 거기다가 이거 뭐야, 이거 뭐라 그러지? 야마하 있고요. 본체도 뭐 이렇게 두 개, 선정미는 아예 안 했습니다. 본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정말 깔끔한 집에 열심히 이사를 왔는데, 다 여러분 덕분에 이사 왔고, 포리야 일로와, 포리 일로와. 여러분 덕분에 이사 왔고, 제가 다음에 이사 갈 때는 아파트로 가는 그날까지. 포리, 포리 인사해. 이제 마무리야. 포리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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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렇지. 포리, 다음에 볼 때는 더 커질게. <laughs> 봅시다. 안녕.